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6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49절에서 53절까지 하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살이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웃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야요, 그의 아들은 므라욧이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히둡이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아스이더라. 아멘. 레위 지파의 시작은 물론 야곱의 아들 레위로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레위 지파의 특별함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모세와 아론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아론을 통해 레위 지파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를 중재하는 제사장 지파로서의 특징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아론이 선택된 이유는 모세가 말을 잘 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자 모세는 즉시 이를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말을 잘 할 줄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세의 형 아론을 말씀합니다. 그가 모세를 대신하여 그의 입술이 되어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아론은 모세가 전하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대신하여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별한 역할은 앞으로 아론의 계보를 통해서 이어질 것이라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레위 지파 사람들, 특히나 아론의 자손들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연결해주는 제사장의 직분을 맡게 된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다른 지파와 다른 특별한 점은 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들이 정착할 땅을 분배받을 때 레위 지파는 여기서 제외됩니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또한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직무에만 전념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아서 그곳에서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와 같은 일을 그만두고 하나님과 다른 지파 사람들을 위하여 제사장의 직무에만 더 집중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11지파에게 땅을 나눠주신 후에 그 지파들이 각각 소득의 10분의 1을 함께 나누어 레위 지파를 봉양해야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죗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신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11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이런 레위인의 특별한 구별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며 가져야 할 삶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일러줍니다. 레위 지파가 다른 지파와 다른 것은 그들이 다른 지파들보다 더 깊이 하나님의 뜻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일상을 유지하기 위한 생업도 뒤로 한 채 다른 지파들의 도움으로 삶을 유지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즉, 가장 레위인답다는 말의 의미는 그들이 얼마나 많은 땅을 가졌으며 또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졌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가까이 하고 있으며 이를 백성들에게 잘 전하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때야 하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 시대의 특별한 레위인이 되어야 한다고 해서 당장 생업을 멀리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레위인들의 특별한 직무를 오늘날 우리에게 대입하기 위해서는 이런 눈에 보이는 형식이 아닌 보이지 않는 본질을 바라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레위인이 특별한 삶의 방식을 살아야 했던 이유는 그들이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에 가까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훗날 레위지파 제사장들이 점점 세속화됨에 따라 이스라엘에서는 이전에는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계층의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바로 예언자 혹은 선지자 집단이었습니다. 그들은 지파 출신에 상관없이 누구나 선지 학교에서 훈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훈련을 받은 이들은 예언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 여러 가지 기적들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부류들의 등장은 더 이상 제사장 그룹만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 역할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날에 우리가 제사장의 모습을 흉내내거나 그들의 삶의 방식을 따라한다고 해서 그것이 곧 레위지파의 특별함을 이 시대에 나타내는 일은 아닌 것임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지파를 다른 지파와 구별한 그 이유와 본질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특별함을 지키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레위지파의 본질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누구보다 깊이 그리고 정확하게 세상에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바람과 소원을 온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전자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과 연구를 통해 이룰 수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감춰진 뜻이 우리 모두에게 밝히 드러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즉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기록인 성경을 통해서 누구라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속하셨다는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인간의 소원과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기 위해서는 예배의 자리가 필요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배우고 깨닫는 자리인 동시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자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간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이 시대의 레위지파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한 예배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과 모양이 서로 다르더라도 이와 같은 믿음과 삶의 본질을 지켜나간다면 우리가 바로 이 새로운 시대를 위해 새롭게 세움받은 특별한 레위지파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어둠과 슬픔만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라도 오직 소망의 빛을 비추며 위로의 손길을 베풀며 세상과는 구별되는 아름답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의 말씀 가운데에 우리 이목을 집중하여 그 말씀 안에 담겨있는 주의 참된 뜻을 깨달아 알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이 땅을 위하여 세움받은 참된 주의 종으로서 아버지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며 또한 이 세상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을 하나님께 아뢰므로 말미암아 주의 위로를, 주의 채우심을, 주의 생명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전하는 아름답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